치매 사 급 진단을 받으셨네요.
그림 그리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뭐 다른 그림이라고.
원만 계속 그리시네요, 동그라미만.
엄마, 충전줄 못 봤어?
응. 응?
이거 핸드폰 충전하는 거, 충전줄. 여기다 꼽아서 쓰던 거, 맨날 쓰던 거.
여기다?
어.
몰라.
여기 안 꼽혀 있었어?
없어.
없어? 아침에 그러면 벗어놓으신 거 속옷, 그건 어디다 두셨어요?
응. 속옷?
응.
몰라.
몰라?
응. 벗지를 안 했는데 뭔 소리여.
색연필을 왜 여기다 두셔?
여기다 두셨네.
아, 속옷도 나왔네요.
아, 그러네요. 아, 여기다가 줄을
아이고 참, 왜 비계 속에 뭘가 이렇게 자꾸 들어가는지.
베개 밑에다. 아, 충전기 줄을.
감추기는 뭘 감춰, 내가.
줄 알았어.
내가 뭐가 뭘 감춰, 감추기를. 감출 거나 있어?
어떻게.
뭐가 있다고 감춰, 감추기는.
그러게 말이야.
나 참, 아유, 진짜 사람 알기를 개똥으로 알아, 그냥.
아니.
아니, 이게 뭘 아니야, 말하는 게 그렇잖아.
말하는 게 엄마는 기억을 못 하시니까.
기억을 왜 못해, 왜 못해?
아유, 왜.
기억을 못해, 못해서 이렇게 하고 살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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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내. 아유, 진짜 더러워서 못 살겠네, 정말.
아, 별거 아닌데도 많이 화를 내시네요.
이 어머니도 자기 주장이 좀 강하신 편인 것 같네요.
네네.
그러면 이제 가족이 힘든 거예요. 장모님이 막, 막 열받으시잖아요.
예.
그러면 이 사람을 딸이니까 막 팰라 하거든.
예.
이게 지금 저희 엄마한테는 제가 성인이 아닌 거예요.
예.
쟤는 엄마는 항상 엄마가 해줄게, 넌 가만히 있어 했던 어린아이인 거예요.
음.
근데 어린아이가 엄마 보고 감히 엄마 씻자, 엄마 옷 갈아입어, 엄마 이거 하면 안 된다,
음.
싫은 거구나.
감히라고 생각하니까 그럴 때는 그냥 어린 저를 혼내듯이.
아하. 아, 씻는 것도 도와주셔야지 되나 보다.
비누 드릴까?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비누칠 좀 해드릴게, 내가.
아유, 안 해도 된다고 좀 가만히 있어.
아니, 해, 잘 해드린다는데 왜
아, 다른 걸로 하지 왜 그걸로 했냐고.
다른 거 어, 어, 어떤 걸로 하시게, 그러면?
이런 걸로 하잖아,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아, 그런 걸로 하시게? 따가워요, 엄마.
이게 왜 따가워?
아이, 그거는.
어, 안 돼.
아, 아이고, 아이고.
치약으로 세수를 하시겠다는 거죠, 지금?
참.
아니, 이거는 너무 따가워서 안 되지. 이게 이빨 닦는 거잖아. 식용유라고 생각하고 그 세제를 가지고 음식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어 이제 병원에 모시고 갔었는데 그때 약간 치매 초기 증상이다. 신동숙 씨 아니야, 이 사람?
아, 아니야.
신동숙 씨 아니라고?
그려.
그럼 얘는 누구야? 얘는?
나도 몰라. 걔, 걔도.
얘도 몰라?
어.
얘도 모르고?
몰라. 아줌마 어디서 오셨어요? 예?
헉!
아, 거울에서.
거울 자신에게 물어보시는 거죠?
아줌마 어디서 오셨어요? 예? 말을 하기 싫은가 봐.
더 이상 먹고 싶은 것도 없고 가고 싶은 곳도 없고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만 살고 싶다고 엄마가 말씀하시는데 하루라도 더 손주 손녀들 재롱 보면서 엄마가 즐겁게 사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따님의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조차 할 수 없는 상태이신데 그런 엄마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는 그 따님의 마- 모습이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음.
네.
먹먹합니다, 참. 예.
제 모습을 보는 것 같고요.
음.
음, 엄마보다 더 심한 분들도 참는데 난 참자 그러는데 어, 웃기는 웃는데
그렇겠죠.
예.
사실은 거울을 보면은 제가 울고 있는 거 있잖아요.
얼마나 힘들었을지 가늠조차 되지가 않는데 대체 왜 치매란 이 잔인한 병이 생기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나이가 들면서 어, 노화에 의해 어, 뇌 볼륨, 그러니까 부피라고 하죠. 어, 뇌 용적이 이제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어, 그 뇌 용적이 줄어든다는 건 결국 이제 뇌 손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그렇게 줄어드는 것들이 또 어, 뇌신경세포의 감소로 이어지고요. 예, 또 뇌끼리는 이렇게 신경을 절, 전달하는 전달 물질들이 중요한데 아, 그런 물질들까지도 부족해지고 이상이 생기면서 결국은 인지 능력이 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 사진을 좀 준비했는데요.
아, 네.
자, 실제 연구를 보시면은 저기 좌측에 있는 것이 청년의 두뇌입니다. 한 이십 세 정도 생각하시면 될
네.
뭔가 꽉 차 있네요.
것 같고요.
네.
예, 보시기에도 꽉 차 있는데 오른쪽 뇌를 보시면
예. 예.
어,
칠십 세 환자분의 뇌인데요.
아하.
현저히 차이가 나네요.
네, 그냥 보시기에도 저 뇌 부분이 줄어들어 있고 주변에 약간 검은 거, 그 뇌를
그렇죠.
네.
싸고 있는 물이 더 오히려 공간이 늘어난 게 보이게 되는데요. 어, 보시기만 해도 전체 뇌의 용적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 세와 칠십 세가 차이가 나고요. 특히나 우리가 사고력을 이제 담당하는, 판단을 담당하고 어떤 억제를 담당하는 전두엽이 청년의 두뇌와 노인의 두뇌를 비교를 하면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나 예,
네. 네.
어,
감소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전두엽은 더 감소를 했구나.
나이가 들면서 사실 우리 몸의 근육도 빠지고 뼈에 있는 칼슘이 빠지면서 골다공증이 생기는데 우리 뇌도
네.
음.
예.
부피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에 굉장히 저는 좀 충격적인 어, 생각이 드는데 뇌 기능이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기도 하겠네요.
네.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어, 치매를 일으키는 강력한 요인은 이제 바로 뇌에 쌓이는 독성 물질.
독성 물질이요.
예, 독성 물질이요. 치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결국 알츠하이머 치매입니다.
예.
사실 치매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 알츠하이머 치매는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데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독성을 가진 베타 아밀로이드, 그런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이제 뇌에 쌓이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자, 하얀 스티로폼의 공이 한쪽은 젊은 두뇌, 그리고 다른 한쪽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일어난 두뇌라고 일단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하.
자, 노화가 진행될수록 두뇌의 어떤 용적은 서서히 줄어들고요.
네.
저렇게 된단 말이죠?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노화가 일어난 뇌에 독성 단백질까지 쌓이면서 뇌세포와 뇌세포 사이에 신경 전달을 막고 뇌세포를 손상시키는데요. 특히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에 집중적인 손상이 나타나게 되고, 예, 이 손상이 거기에 국한되지 않고 전두엽을 거쳐서 뇌 전체로 퍼지면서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치매 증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아.
아유, 그러니까 우리 뇌가 저렇게 변한다 생각하니까 아이고, 끔찍한데요.
이 두뇌 볼륨이 줄어들고 독성 단백질이 뇌 전체로 퍼져나간다. 방심하면 뇌도 뭐 뼈나 뭐 이런 것처럼 어, 큰일 날 수도 있겠다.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이게 치매는 발병 이전에 미리 대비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방법입니다.
예.
만약에 이제 기억력이 좀 예전보다 나빠졌다, 자꾸 건망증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걸 경도인지장애를 이렇게 의심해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처음 나타나는 이 건망증은 단순 건망증 또는 뭐 주관적 기억 장애라고 하는데, 이렇게 일시적으로 이제 무언가를 좀 잊어버리는 단계를 지나서 아, 이건 조금 정도가 점점 심해지는 것 같다 하는 위험군, 중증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예.
여기서 더 심각해지면 경도인지장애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
경도인지장애는 이제 제일 핵심적인 기능인 기억력이나 또 인지 기능의 저하가 어떤 검사를 시행했을 때 이제 떨어짐이 확인될 정도로 감퇴한 것은 객관적으로 증명이 돼 있지만 예, 일상생활을 수행하는 능력은 잘 보존돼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직 치매 상태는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경우 예비 치매 환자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네.
치매 예방에 더욱 힘써야 됩니다. 예, 경도 인지 장애를 방치하면
어.
예.
육 년 이내에 예, 팔십 퍼센트에서 알츠하이머성 치매로 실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와.
팔십 퍼센트나.
제가 선생님 지금 우리 장모님 모시는 것도 힘들지만 저에게 치매가 올 거에 대한 불안감이
네.
그렇죠.
엄청나게 좀 갖고 있습니다.
어.
아주 친한 친구 중에서 육십 대 초반에 치매가 온 거예요.
아유.
그 전화해서 어, 나야, 내 종근이다 그러면 어?
아.
어, 종근이가 누구?
아이고.
하, 이럴 때는 진짜 참 억장이 무너지는 거 있죠. 아, 내 이거 뭐 인지장애 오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 맞아요.